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정규입니다. 하나님은 왜 내 기도만 안 들어주실까요? 어떤 때는 응답이 되다가 어떤 때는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가 기도한 대로 딱딱 응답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그러면 우리는 굳이 하나님 믿지 않아도 돼요. 알라딘의 램프, 그 지니 나오잖아요. 지니한테 빌면 되죠. 드래곤볼 확 모아서 드래곤볼 찾아 떠나면 되죠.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차 주세요. 그랜저 주세요. 합격시켜주세요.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기도가 내 뜻대로 이루어진다면 내가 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신이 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이것이 이제 선악과를 따먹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운이 없는 남자가 하늘에 대고 욕을 합니다. 하나님 왜 있습니까? 왜 당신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결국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신의 능력을 받습니다. 다 자기 마음대로 해요. 굉장히 행복해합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기도를 하는데 그것을 이제 응답해 줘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다 yes로 응답을 해줘요. 세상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히려 행복해진 게 아니라 폭력과 사고가 일어나고 재해가 발생합니다. 결국 포기하고 평범한 인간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이야기예요. 모든 것이 내 소원대로 응답되면 나는 행복해지고 과연 이 세상은 더 온전해질까요? 모든 기독교인들은 이 기도를 끝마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하죠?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도의 의미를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정로의 계단이라는 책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그의 허락한 것을 믿고 그의 은혜를 의지하고 그분의 일을 행하면서 예수의 마음과 정신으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말이 뭘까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도도 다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다 들으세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응답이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저희 둘째 아이가 어느 날 저에게 이렇게 사탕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고마워 하고 까서 먹으려고 했더니 와 울어요. 와 울어요. 뭐 해달라는 겁니까? 나한테 사탕을 준 게 아니라 까달라는 거였어요. 우리는 종종 그래요. 그죠? 하나님께 어떤 감사하다 이렇게 감사의 선물을 드리는 게 아니라 보통 문제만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런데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아버지는 아들의 모든 요구를 다 들어주시기 때문이죠. 책 읽어달라, 뭐 응가 닦아달라, 킨더조이 사달라, 장난감 사달라 다 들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상황에 따라 다르게 답을 해줘요. 절대 사탕을 매일 주지 않아요. 왜요? 이 썩으니까. 정말 어쩔 수 없을 때 가끔 주죠. 나이에 맞는 응답이 있어요. 저희 첫째 아이가 7살인데 응가 닦아주세요 하면 이제 저는 네가 해 이렇게 말해요. 왜요? 스스로 하는 법을 배워야죠. 고등학생이 됐는데 수염난 녀석이 응가 닦아주세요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죠? 요즘에 책 읽어주세요 하면 책을 읽어주는 대신에 이제는 무엇을 합니까? 한글을 가르쳐요. 스스로 읽을 수 있도록. 이처럼 하나님은 기도한 대로 곧바로 응답하시기도 해요. 원하는 대로 이루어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다른 방법으로 응답하세요. 책 읽어달라 했는데 한글을 가르쳐주기도 하는 거죠. 때로는 안 돼 라고 말씀하세요. 왜요? 그것이 우리에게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중요한지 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는 행복하게 되죠. 기쁨으로 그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필요한 게 뭐냐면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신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신앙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응답되는 그 과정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품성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때로 응답이 되지 않아서 고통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삿대질을 하죠. 불평합니다. 하나님한테 안 하지만 누구한테 합니까? 사람들에게. 남 탓을 합니다. 이게 이제 연결되어 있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고통 보존의 법칙이라는 말을 뭐 어느 분이 하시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세상에 고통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언젠가는 다 경험해요. 쓰레기차 피했다가 좋아하다가 뭐만에 똥차 만납니다. 피할 수가 없어요. 광야는 반드시 지나가야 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가기 위해서는 광야를 지나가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죽음을 경험하게 되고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아픔을 겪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고통 없게 도와주세요. 안전하고 평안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분명 하나님은 그걸 원하세요. 그러나 또 하나의 기도는 이렇게 돼야 되겠죠. 때로는 고통이 올 때, 평안이 깨졌을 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이 아픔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 스탠리 하워드 워스, 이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자가 된다는 것은 답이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우리는 인생의 정답을 자꾸 찾으려고 해요. 딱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고통스러워요. 왜요? 답이 없는데 답을 찾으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인생은 원래 노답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대부분의 인물들이 그랬어요. 언제 자기 뜻대로 되었습니까? 잘 모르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죠. 요셉도 자기 인생 속에 언제 애굽에 팔려가는 계획표가 있었습니까? 모세의 인생 속에 언제 미디안 광야가 있었어요? 자기의 계획대로 된 게 거의 없어요. 자기 인생은 노답이죠. 그러나 어떤 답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그들은 행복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품성을 의지하여. 세 번째, 기도의 본질은 바로 예수님의 품성을 담고 그 사명을 이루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이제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내 인생은 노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든 삶, 그게 정답이에요. 어느 환경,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동행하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이루는 삶이에요. 내 힘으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없지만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면, 그것이 내 삶 속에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면 그것이 정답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입니다. 아벨은 형에게 맞아 죽던 아침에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요셉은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려가는 아침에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오늘도 좋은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형한테 가는데, 형 떡 주는데 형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게 도와주세요. 침례 요한은 자신을 구원해줄 메시아가 예수라고 생각했어요. 그 예수를 기다리며 그 감옥에서 뭐라고 기도했을까? 아, 하나님, 예수님 오셔 나 꺼내주세요. 그날 오후에 아벨은 돌에 맞아 죽었고 요셉은 팔렸고 침례 요한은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죽는 그 순간에도 예수의 정신으로 자신의 말도 안 되는 운명을 받아들였어요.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갔습니다. 그분의 품성이 나타났어요. 이것이 바로 기도의 궁극적 응답입니다. 그토록 이기적인 내가 타인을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것. 세상이 볼 때는 억울하지만 그들은 행복했고요. 무엇보다 이 세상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선물이 그들에게 약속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시겠습니까? 예수님 닮기를, 예수님의 사랑 나누기를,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떤 아픔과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그 사랑으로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